레이즈, 계획이 뭐야?
안녕하세요. 호호.
간다!
어우, 샷건 너무 싫어.
상대한테 지고 싶어? <laughs> 네, 이러고 있네. <laughs> 어, 안 눌렸어. <laughs>
아! <laughs> 왜 이렇게 많아?
왜 안 눌렸어? 어머어머.
어, 진짜 해준.
요청을 받아들였다.
근데 그게 아마. <laughs> 오, 한 명 잡았다 그래도.
죽었다. <laughs> 아이.
<laughs> 아이.
<laughs> 그냥 평범하게 잡으면 되나?
저리 비켜!
어.
아.
다음은 누구냐?
오, 미친, 언제 왔어?
공수 교대.
음, 백칠십구 에반데.
매치 포인트.
레이즈, 우리 계획 간다!
아니, 그 공 쓰는데 그 혼자 쫄래쫄래 도망치기 있어?
여자한테 그러는 거 아니. 여자한테 어떻게 군대 갔다 딱함. 북조선은 여자도 군대 간다고? <laughs>
조심해!
대기 중이라고? 저런.
움직이자! 잘가, 체임버!
안녕. 와, 자꾸 레이나한테 뒤지네. 짱나네.
오!
여기, 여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헉.
어.
여왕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애물 제거.
보여지나?
나이스.
오.
가서 연습이라도
잘 가시게.
잘 가시게.
<laughs> 이 방은 홍보 안 해야겠다. <laughs>
아니, 무슨 컨셉을 저 딱으로 잡아. <laughs>
아, 인정.
오리님도 잡혔는데?
오리?
오, Z 아니에요?
오리, 아, 난, 일단은 제 뜻은 아니에요.
하나 처치! 받아라!
와, 잠꾸러기 이게 들어가 있으면 투수고.
궁극기 준비!
아.
아, 아프잖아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<laughs>
오!
부패나 먹어라.
와우! 씨, 미친.
어머.
다음은 누구냐?
B에 있었어요, 라스트.
아, 공포가 안 모였어.
다시 때렸거든요?
적이다.
먹을 테면 와봐라.
일 대일로 겨루자.
아닌데? 아닌데.
수류탄!
어머.
어라?
어머.
<laughs> 어라라?
<laughs> 어머, 어머.
내가 뭘 본 거죠?
그 아무것도 못 보셨습니다.
나이스!
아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완전 난장. 포탑 전개. 경계보 설치.
중앙에서 적 발견.
시야를 훔쳐주지.
어라?
여기야.
B에 맞네.
이쪽이야.
어, 이거 뭐야? 바로 와가지고 때리고 앉았는데 미친.
중앙에서 적 발견. 여기야.
페이드 여기 중앙문 B main.
적 약화.
Z 들어왔어요. 나이스.
오지.
아유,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삼십 초
<laughs>
양각이다.
남았습니다.
아, 아쉽다.
아, 아쉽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오, 나이스.
그래도 우리 잡았다.
정말 난 왜 늘 이렇게 멋진 거야?
체임버님
<laughs>
궁극기 준비됐다.
뭐야?
너무, 너무 잘해.
너무 잘해.
니스가
오딘은 좋아하요. 제가
일 대일에 오딘은 조금 힘든데. <laughs>
<laughs>
오딘 맛있네요.
포탑 전개. 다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.
특히 연막샷 오딘 할 때.
경계보 전개. 범위 수류탄 설치.
어? 이거 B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B 조심. C도 있어요.
아, 포탑이 파괴됐어. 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나랑 겨루자. 뭐라?
나이스.
오이, 깜짝이야!
이거 B 가겠는데? 알당. A, C 같다.
어디 갔어요?
아닌가? A인가? <laughs> A 조심?
조심해라.
찾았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경계봇이 처치됐. 범위 수류탄 전개.
가라지?
아, 가라시죠?
여기야.
헐. 이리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감시포탑 설치.
뭐라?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나이스.
오! <laughs> 오, 피가 사밖에 안 남았음. <laughs>
이거 말이야.
감시포탑 설치.
킬조이 C 쪽.
이쪽이야.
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범위술탄 전개.
Nice, nice.
아, 아깝다.
우리도 헬리아가 없이 자기 상계는 튀어나왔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다.
아, 이거 타이밍.
아! 아, 눈!
여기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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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포탑 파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씨! 아니, 제트코님! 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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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.
십 초 남았습니다.
가라지, 까비. 아니, 제트코님이 내 눈가리를, 아니.
자, 제가 요루를 싫어하는 이유 알겠죠?
단판 승부전.
팀핑 모임, 이 사람아.
<laughs> 내가 요루를 싫어하는 이유.
<laughs> 내전이다.
오, 진짜 내전됐네. 근데 우리 팀은 스모가 세 명?
<laughs> <laughs> 맛있네.
맞지 맞지.
스마의 힘을 보여주시죠, 장, 라꾸, 라꾸님.
어우, 미드 많다. <laughs>
미드인데요? 다...
미드 겁나 많어.
저 피가 없는데 없는데요?
수류탄!
저 피가 없어요.
감시포탑 설치.
괜찮 괜찮 괜찮.
아니 괜찮지가 않아.
나이스!
내 피 많아짐.
그 미유냥 씨 거 맞아요?
저희 잠꽃이 어디 갔어요?
피.
나이스!
저 여기, 저 여기 있는데요?
요루 피 칠십?
여기 있네.
나 이거, 뒤에 하나.
걸렸.
어디 갔어요?
죽었어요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있었는데?
이쪽이야.
죽었다?
여기 하나.
에이 설마 오리스 못하겠어?
이거 요로 밴, 요로인데 밴 해야죠.
공간 이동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. 아, 포탑이 파괴됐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보여주나?
범위술탄 설치.
이걸 이걸 삥 까서 위치를 알려주네?
아군이 남았습니다.
<laughs>
범위술탄 배치.
역시
요로인데 밴하죠.
아!
<laughs>
키키키 까비.
아, 아깝다. 아, 이래서 내가 체임버 싫어!
졌다.
<laughs> 체임버 싫어! <laughs>
어지랑 벗기 나오면 자기 힘듦.
직감에는 한계가 있어. 나머진 실력이지.
어, 화난다.
어, 어. 우리, 우리 실망이야.
어, 또 나왔다 저거.
<laughs> 맨날 실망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트레이드 내주셔야죠.
나이스.
아, 왜 사? 소바 사십.
내가 봤을 때 B 전진 아니면
어, B, B main이다.
B,
B
A, A 설치.
이거 그냥 황초 먹자. 설하지 말고.
<laughs>
공 생겼다.
스파이크 설치. 궁극기
후아님은 아쉽게 안 됐네요. <laughs>
뭐해?
저러다가 이제 뒤치기 당해봐야 이제 정신 차리지.
그러다 메인
삼, 이, 일.
내가 처리하지.
없는데?
없는데? 어, 왔다.
맞다.
내가 왔다.
오, 이게, 오!
왜 오딘이야?
와우. 아, 그 반해체까지 했네.
아.
아, 잡았어야지.
아니.
아, 이걸 못 잡네.
B 많다, B. B죠.
아이고.
여기야.
B 가죠?
어머.
어?
뭐야? 아니 소바가 약간 움찔하길래 뭔가 있어.
뭐야? 얘 엠브이피
아니, 해, 누가 <laughs> 뭐 뺏은 거야?
놈들의 허점을 노리면 분명 흔들릴 거야.
뺏긴 거야? 황구추 누가 뺏긴 거야?
몰라요. 저희 팀 아이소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.
세 명 잡고 라쿠시한테 길막 당했어요.
저는 아이소가 황총 줘가지고 제가 죽었어요.
저런.
내가 할게.
라쿠시가 길막해서 황총 줘버렸어요. 죽어서.
<laughs> 서로 탓하는 것 봐.
료이키 텐카이.
무양 공차 실패. 아이소 범위 너무 작아가지고 볼 수 있는 시야각이. 리얼? 했는데?
공간이동.
어, 궁 써주지.
사이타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 궁 있음.
라스트 메인. 라쿠시 뛰자 그냥.
도망칠 곳은 없다.
잘 몰리네.
버럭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살려, 살려.
반?
이런 건 왜 하냐?
<laughs>
<laughs>
퇴.
어디 감히
딱대.
이거지.
내가.
음.
오, 에이메인. 너 봐.
여기야.
여기 조심. 오, 이게 왜 해도 왜? 아, 미친. 어? 어?
이거 봐줘야지 트레이드.
에?
오리씨 진짜 실망이야.
어디?
파티를 열어볼까?
어라?
료이키 텐카이.
어?
없네 여기?
르 실패 나이스. 그냥 설하죠?
나이스.
설하자 설하자.
라스트 여기다.
어머, 어머.
나이스!
나이스.
<laughs>
고생했어요.
어?
수고해.
응? 안 받아주죠?
준비된 것 같네.
응, 못 던지죠.
넥, 넥. <laughs> 이겼. 뭔 늑대야! <laughs> 이야, 이겼다. <laughs> 아, 야무지게 이겼또.